민수기 33장 1절에서 49절 애굽에서 모압 평지까지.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주신 말씀은 5절에서 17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진을 치고 숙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스본 앞 비하히롯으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내 마음이 무너질 때
하히롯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12과 종려 70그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해가에 진을 치고 홍해가를 떠나 신 광야에 진을 치고 신 광야를 떠나 독가에 진을 치고 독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주님을 찾게 되었고 불안한 마음에 수많은 기도 드리며 눈물 흘려도 어디로 갈지를 몰라 두려운 마음이 가는 길 멈추네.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진을 치고 시내 광야를 떠나 기브롯 핫다아와에 진을 치고 기브롯 핫다아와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치고 라는 구절을 통해 애굽에서 시내 광야까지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내가 모자란가요? 아픔을 모르는 건가요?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었던 것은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애굽에서 모압 평지까지 길고 험난한 여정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생각하는 일은 전쟁을 앞둔 하나님의 군대에게 용기를 불어넣고 확신을 심어주기에 충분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험난한 우리의 삶 속에서 힘겹고 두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했던 우리의 삶을 되돌아봐야 한다는 것을 묵상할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 외로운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투정 부리고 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
또한 우리가 스스로의 삶을 되돌아보면서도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곁에서 머물러 있는 삶을 살아가기보다는 우리 중심적인 삶을 살아왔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여정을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매 순간 생각하지 못했었던 때를 떠올리게 될 때 우리의 삶은 험난한 여정을 우리 스스로 이겨내려고만 했었던 때는 없었는지에 대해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 정말 가는 길이 험해서 너무 많이 아파서 두 손 모아 당신 앞에 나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사명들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과연 어떠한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사명으로 생각하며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 매 순간 고민하는 삶을 통해 우리 스스로를 변화시켜 가야 한다는 것을 묵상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앞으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실 사명들을 잘 감당하고 우리 스스로가 변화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너무나 아팠던 날들이 다 지나가고 이제야 그날들의 이유를.